자, 팔백이십삼 번 질문이라고 합니다. 팔백이십삼 번 봤을 때 이게 성립하죠. 실수 에이비씨, 아니 실수, 세 실수 엑스와이제트에 대해서 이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이건 뭐예요? 행렬이 같을 조건에 대한 거지, 그치? 두 행렬이 같을 조건. 그럼 각각의 성분이 같은 거잖아. 알아 몰라? 아시겠습니까? 야, B반에서 이거 대답 나오면 엄청 칭찬해줘야지.
어떤 거? 아,
이거 보자마자 뭐야?
세 개.
곱셈 공식은 맞지만 저 대답이 원했던 대답이 아니고요.
어디서 봤는데 이거.
맴매.
아, 그,
더 곱하면
네.
그,
뭐요?
음.
그 곱하는 게 있었는데 왜?
됐어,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아, 그, 아, 잠깐만, 잠깐만,
이분의,
그렇지?
잠깐만요.
이분의,
이분의 뭐요?
이분의 일.
그, 이분의 일하고 x 마이너스 y 제곱.
얘가 그죠? 이분의 일. 어?
세 개가 같다.
결국 x 빼기 y 어떻게 돼요? 제곱이 되고 y 빼기 뭐야? z 얼마? 제곱이 되고 z 빼기 x 얼마? 제곱이 된 놈인 거 알아 몰라?
세 개가 같다.
알지? 이제 변형하고 있으면 안 돼. 변형은 옛날에 어 많이 해봤어야 돼. 지금 자연스럽게 외우고 있어야지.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이걸 나는 너희들한테 써줬지만 너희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보자마자 얘는 얘기 때문에, 근데 실수란 말이 있기 때문에 얘가 영 이상 영 이상 영 이상이니까 영 이상인 놈들을 더해서 영이 되려면 영, 영, 영이라고 알았어요? 그래서 얘가 나오면 x, y, z 뭐야? 같다가 애초에 딱 나왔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모르겠어?
네.
아, 그렇구나. 응? 야, 그러면 얘가 얘지. 너 x에 얼마? 삼승이 얼마? 마팔이란 얘기 아니야. x가 얼마? 마이야, 마이. 실수 중에서 마이밖에 없잖아. 삼차 방정식 안 풀어도 돼. 나머지 허수니까. 그럼 얘가 얼마야? 마이. 마이 마삼 빼기 마이 샥샥 하면 얼마? 육. 이렇게 와야겠죠. 이해돼요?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예. 중간고사 내용이랑 섞여 있던 겁니다. 잘 알아. 예, 잘 아셔야지. 여섯 개짜리. 그죠? 세 개, 여섯 개에서 나오는 그 공식이죠. 세 개, 여섯 개. 저 변형 잘 알아야 된다 얘기했어. 자, 팔백삼십오 번이 질문인데 우리 쌤에서도 봤던 문제죠. 자, 이것의 성분은 이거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몇몇 질문, 몇몇 질문. 왜? 볼까요? 얘가 일 행 이 열. 맞아 아니에요? 꼴이. 얘의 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행 이 열이니까 얘가 같으니까 그 결과가 일단 같으니까 곱셈은 되고 그 결과가 일 행 이 열로 나오죠.
이
맞아? 맞죠?
네.
해볼게요.
자, 일 행하고 일 열을 곱합시다. 이 엑스 더하기 y 맞아 아니야? 맞지? 이 엑스 더하기 일 와이. 그 다음 일 행하고 이 열을 곱합시다. 삼 엑스 빼기 얼마? 이 와이 맞아요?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위에, 야, 위아래로 적을 거냐 양옆으로 적을 거냐 항상 어떻게 고민하라고? 일 행하고 일 열 곱하면 일 행 일 열 자리, 일 행하고 이 열 곱하면 일 행 이 열 자리. 민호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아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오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결과가 일 행 이 열로 와야 되고요.
네.
여기 엑스와이가 이렇게 있었잖아. 계산이 되냐? 꼴을 보세요. 꼴. 꼴은요 일 행 이 열. 꼴은요 이 행 일 열. 같으니까 계산이 되고요. 그 결과는 뭡니까? 일 행 일 열이 돼요. 이해되는데 알았습니까? 그러면 뿅뿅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뿅뿅 삼 엑스와이 빼기 이 와이 제곱을 어떻게 하는 거야? 더하는 거잖아요. 알아 몰라요? 아시죠? 그래서 일 행하고 일 열 곱해서 일 행 일 열 자리 이렇게 오시면 된다고. 알겠니 얘들아? 알겠니? 얘가 뭐냐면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빼기 이 와이 제곱 이거예요. 그래 안 그래 그치? 근데 뭐라고요? 이걸 만족시키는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그랬어. 음. 그다음에 x가 a일 때 최소값을 가는. 그러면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지 않을까요?
예.
세아 이해되는데 되지? 그러면 y는 이 엑스 더하기 얼마? 삼이겠네. 그래 안 그래? 맞아? 어. 여기다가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삼을 넣어. y에 이 엑스 더하기 삼을 넣어 이렇게. y에다가 이 엑스 더하기 삼을 이렇게 넣으세요. 아시겠죠? 네. 자, 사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고요. 육이 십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가 될 것 같고요. 구니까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좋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팔. 자, 얘는 이로 묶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괄호 닫고 마이너스 십팔. 반의 제곱, 반의 제곱, 어, 육의 반, 마이너스 육의 반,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넣고 빼기 구. 알죠? 그러면 이 곱하기 x 빼기 삼의 제곱이 되면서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이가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됩니다. 아래로 볼록인 놈이죠. 여기 얼마? 삼 콤마, 네, 삼 콤마 얼마?
삼십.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죠. 그래서 네, x가 얼마일 때?
A.
삼일 때, 그죠? a일 때, 그러니까 x가 삼일 때, x가 삼일 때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삼십육을 갖는 것이다. 알겠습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십육을 갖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가 삼, 얘가 마이너스 삼십육 빼면 답은 얼마? 최종적으로 삼십 얼마? 구가 우리에게 최종적으로 묻고 있는 답이다. 이해돼 안 돼?
네.
되지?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자, 보시죠. 행렬 A에 대해서 A의 n승의 성분 중 가장 큰 수를 엠엔, 가장 작은 수를 이렇게 한다. 어, 그잖아. 그렇게 뺀 게 구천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어떻게 돼요? 자, 거듭제곱 있잖아. 거듭제곱 있으면 우리는 혹시 일, 일은 있는지 영, 영은 있는지 살필 거 아니야. 없어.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케일리미터 하고 그랑 그래. 그 다음 단계가 직접 계산하고 이런 거잖아. 맞지? 그지? 음. 그러면 케일리미터 먼저 해보자고. A제곱 마이너스 두 개 합 이렇게
곱해요. 빼요. 곱해요.
맞잖아. 그랑 그랬지? 영 단위, 영 단위 행렬은 영 행렬.
아, 뭐야?
뭐야 이게? 제곱해서 뭐가 되는 걸 찾음?
오에이가 되는 걸 찾음. 선생님,
세제곱을 하면 요래 되겠지. 맞아 아니야? 맞니? 그럼 이건 선생님 a제곱이 오에이였으니까 오에이 곱하기 오니까 이십오 에이, 즉 오제곱 A. 알겠니? 민호 야 어? 다시 네 제곱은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다 A 하나 곱하는 거니까 여기다 A 하나 곱하는 거, 즉 여기다 A 하나 곱하는 거. A 제곱이 오에이였다고. 오에이 곱하기 오제곱이니까 오세제곱 A. 민호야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그러면 A의 n승은 보니까 결과적으로 사, 삼, 삼, 이, 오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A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지. 은선 질문 너무 잘했잖아. 좋은 질문 해놓고서 왜 질문 안, 어? 좋은 질문이구만. 왜 안 하려고 하는 거야? 문제는 그러면 이게 뭐예요? 뭐예요?
뭐긴 뭐야?
삼, 마 육, 어? 마 일, 이에다가 누가 곱해진 거라고? 누가? 누가 곱해진 거라고? 오에 얼마? 엔 마이너스 일 곱해진 거 아니야? 그랑 그래. 그럼 삼 곱하기 그 녀석, 마이너스 육 곱하기 그 녀석, 마이너스 일 곱하기 그 녀석, 이 곱하기 그 녀석이거든요. 선생님 알간 불가?
알아요.
야, 그 성분 중에 제일 크게 누굴 수밖에 없냐면,
여기에 얘를 곱한 게 제일 클 것 같은데?
그쵸? 맞죠? 나온 거야. 얘는 얼마야?
삼 곱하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죠. 맞죠? 제일 작은 놈이요.
제일 작은 놈은 얘지 뭘.
음수. 그랑 그러지?
마이너스 육 곱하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지 뭐.
그걸 빼래.
아?
빼면 어떻게 돼? 공통지수 묶어. 계산 힘들게 삼 네모 빼기 마이너스 육 네모야. 구 네모. 알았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 알았어. 얘가 네모야.
아, 그렇구나.
삼. 그지? 마마 플러스잖아. 더하기 육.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알았어요? 네.
그게 구천보다 크다. 그게 구천보다 크다.
이거야. 계산하기 어떻게 되니 이거?
오의 마이너스 일승을 구로 나누니까 천. 오호!
맞아. 어.
오의 거듭제곱 알지 뭐.
오의 몇 제곱까지 알아? 오의 몇 제곱 알아? 그냥 오의 몇 제곱 알아? 아는 거 얘기해봐. 오의 제곱이라도 알면 얘기해봐. 오의 몇 제곱 알아?
뭐
오의 제곱 차라리 제곱을 해. 제곱 얼마야?
이십오,
이십오, 육백이십오, 육백이십오,
쉬. 네 제곱 얼마야?
육백이십오.
이 정도 좀 외워놔. 네 제곱 육백이십오. 알았어 몰랐어?
삼천백십,
알겠지? 그지? 그래서 오 제곱을 하니까 또 오 곱하는 거에 뭐야?
삼천백,
천을 넘어가기 시작하지. 그래 안 그래?
삼천백십.
뭔 말인지 알지? 그치? 그지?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야 대략 얘가 이렇게 안 해도 되지만 딱 봐도 누구야? 얘가 지수가 사면 돼 안 돼? 안 되지. 얘가 오가 돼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얘가 오가 되려면 n이 얼마야? 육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맞지 그치? 그지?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육백이십오보다 크고 얘보단 작은 거니까 대충 오에 사 점 얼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래 안 그랬지? 나중에 수험 배우면 그래서 요 지수 엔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보다 크면 되는 거니까 n이 오 점 얼마 얼마보다 크면 되는 거야. 육 이렇게 생각해도 돼. 근데 뭐 이렇게까지 갈 필요 없이 딱 보면 얼마? n이 얼마가 돼야 돼? 육이 돼야 되는 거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지 그지? 잘했네요 질문. 좋아요. 너무 좋은 질문이었어. 잘했어. 자 다음 팔오칠 갑시다. 팔오칠. 이 차 정사각형 A에 대해서 어? 앞에 A 곱해져 있고 뒤에 이렇게 딱 어? 이행 일열 꼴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 그렇게 돼 있으면 이거 뭔가 다 이렇게 어? 그렇죠? 공배 법칙도 활용하고 연립도 활용하고 막 그런 건데, 그치? 음. 근데 A를 막 이백 승 했네. 영팔에다가. 영팔은 어디서 나오니? 영팔 어디서 나와요? 영팔이 어디서 나올까? 얘들아. 그죠? 더하면 나와. 더하니까 영인 거고, 그죠?
네, 그러면 A로 앞에서 이렇게 딱 묶이면서, 그죠? 이 더하기 마이, 마이 더하기 V 이런 과정이라는 거지. 영, 팔. 뭔 말인지 아시죠? 그쵸? 그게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좌변 더한 게 <clears throat> 영, 팔. 자, 그럼 우변 더한 게 마사 이, 이렇게. 우리가 한 번에 이백 승 곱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하나 정도 어떻게 돼요? 더 곱해보자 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앞에서 이렇게 딱 곱해. 이렇게. 자, 혹시 어떤 느낌입니까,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들어요? 그게 뭔가 숫자로 딱 구해내야 된다고 얘기했죠? 맞아요. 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찾으면 빨리 나오고 안 찾으면 잘 안 나와요. 여기다 뭐 이제 A 곱하고 여기 또 A 제곱 곱하고 막 그러는 순간 막 이제 또 네. 자, 이거를 뭔가 숫자로 나와 있는 느낌이잖아. 엑스, 와이를 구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럼 느낌을 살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보니까 얘가 근데 봐. 여기 마이너스 두 배, 마이너스 두 배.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마이너스 일을 끄집어내면 실수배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맞아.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얼마라고 얘가? 요거야. 요거. 그래 안 그래? 요 상황인 거야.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세제곱 보면요. 여기다가 또 뭐예요? A 하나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어. 앞에서 A 곱해봤자. 음. 어? 근데 아까 우리가 하던 거대로 마이너스 일을 또 끄집어내면 요렇게. 어. 근데 얘가 누구였다? 이거였다, 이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사랑 이 이렇게 해놓고 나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었구나, 이렇게. 맞죠? 아, 이렇게 한두 줄 써보면 감이 그냥 뭐야? 딱 잡히는 거지. 그래서 그대로 쭉쭉쭉 이게 뭔가 논리적으로 딱 쓰는 게 나아요, 더. 알겠죠? 어, 여러분들 막 할 때 남자애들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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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 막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줄 맞춰 쓴 다음에 규칙성을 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러면 점점점점점 A 얼마? 이백 승 영, 팔은 결과적으로 삼 승일 때는 일 승이, 아니, 이 승일 때는 일 승인 거고요. 삼 승일 때는 얼마? 이 승이 되는 겁니다. 지수가 하나 더 작죠? 그러면 요거보다 지수가 하나 더 작을 거니까 얼마? 백구십 얼마? 구 승에다가 여기 똑같이 마사이, 마사이, 그죠? 네, 그래서 마사 이 이렇게 적히고 끝나게 되겠죠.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뭐 이 상황에서 굳이 또 마이 끄집어내서 마이너스 이에 뭐 그 이백 승을 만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알겠죠? 예. 그러면 위에 게 x고 밑에 게 y, 그죠? 위에 게 x, 밑에 게 y. 그때 x 나누기 y니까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건데, 선생님 제가 안 해드려도 되겠지만 마이너스 이에 백구십구 승 곱하기 마사가 x고요. 마이너스 이에 백구십구 승 곱하기 얼마? 이가 y인 거기 때문에 약분하면 그냥 뾰로롱 뾰로롱 되면서 얼마? 그냥 마이너스 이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뭐 요렇게, 아, 요런 식으로 올 수도 있구나. 그래서 구조가, 문제를 준 구조가 여기서 마이너스 이 끄집어내면 여기랑 똑같은 거여서 그래서 그, 그걸 이용해서 거듭 제곱을 만들어가는 그런 문제도 있구나. 경험이에요, 경험. 어. 자주 보일 겁니다. 앞으로 문제 풀다 보면 이런 거.